안녕하세요. 월요일에 찾아뵙는 월요 아침 3분 공감 윤정근 낭송가 이온겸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행복을 찾는 것도 마음의 길이고 사랑을 다듬어가는 것도 마음이라 합니다. 우리들의 삶 또한 마음에서 오는 것이고 또 다른 도약을 꿈꾸며 나가는 것도 마음인 듯 합니다. 세상만사 모든 일들이 마음먹기 달린 것처럼 마음을 잘 가꾸어서 행복으로 가는 길을 마음껏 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위와 코로나에 건강 조심하시고 한 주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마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인생을 엮는 것은 마음으로 가는 길이다. 행복을 찾는 것도 마음의 길이고 사랑을 다듬어 가는 것도 마음이다. 그리움을 담고 아파하는 것도 마음의 길이며 보고 싶어 안타까워하는 것도 마음이다. 고독한 인생을 사는 것도 마음이며 외로운 길을 홀로 가는 것도 마음이다. 삶의 요행을 바라는 것도 마음이며 인생을 집필하는 것도 마음이다. 우리들의 삶 또한 마음에서 오는 것이며 또 다른 도약을 꿈꾸며 나아가는 것도 마음이다. 잘못된 인생을 깨닫지 못하는 것도 마음이고 배려와 베품을 행하는 것도 마음이다. 좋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도 마음이며 그것을 행하는 것도 마음에서 오는 것이다. 나의 잘못을 깨달아가는 것도 마음이며 그것을 아름답게 다듬어가는 것도 마음이다. 세상을 보는 마음이 부풀어 오르는 것도 마음이며 삶을 방관하는 사이 변하는 것도 마음이다. 이런 마음을 잘 가꾸어서 행복으로 가는 길을 마음으로 엮어가는 하루가 되고 싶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3분 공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응원의 노래 부탁하겠습니다. 김한울님께서 노래 신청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박학기가 부릅니다. 비타민.
처음 너를 만나던 그날 설레던 5월의 아침 아카시아 달콤한 향기 부드러운 바람 우릴 감싸주고 함께 걸어왔던 시간들 그림 같은 예쁜 날들 여우비 내리던 여름 하늘을 구르던 너의 웃음처럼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함께 걸어왔던 시간들 그림 같은 고운 날들 눈 내리던 겨울밤 우리가 남겨놓은 그 발자국처럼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예쁜 영화 불꽃놀이 와플 아이스크림 롤러코스터 화이트 크리스마스 여름바다 당신의 미소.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너는 나의 사랑 너는 나의 요정 온 세상 눈부신 향기를 뿌리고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넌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영화 불꽃놀이 와플 아이스크림 롤러코스터 크리스마스 여름바다 당신의 미소.
너는 나의 사랑.
뚜루뚜뚜뚜뚜.